나 대신 칼까지 맞아줄 수 있는 애완견 탑5 저먼 셰퍼드. 보호 본능이 강하고 주인을 위해 어떤 상황에서도 헌신하는 견종. 지능이 높아 훈련이 잘 되고 경찰견이나 군견으로도 많이 활약. 성격 용감하고 충직하며 가족을 지키는 본능이 강함. 골든 리트리버. 주인을 위해 기꺼이 헌신하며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사교적인 성격. 온순한 성격 덕분에 가족과의 유대감이 매우 강함. 성격 친근하고 사랑스러우며 충성심 또한 높음. 시바이누. 일본 원산지의 견종으로 독립적인 성격이 강하지만 주인에 대한 충성심은 뛰어남. 낯선 사람보다는 주인과의 유대감이 깊은 것이 특징. 성격 똑똑하고 활발하며 주인을 향한 믿음이 강함. 래브라도 리트리버. 충직하고 순종적인 성격으로 가정용 반려견뿐만 아니라 안내견, 치료견으로도 인기가 높음. 주인의 지시에 적극적으로 따르며 가족의 행복을 위해 노력하는 성향. 성격 다정하고 인내심이 많으며 충성심이 강함. 도베르만 핀셔. 보호자에 대한 애정과 충성심이 뛰어나고 보호 본능이 강함. 민첩하고 경계심이 높아 가정과 가족을 지키는데 탁월한 견종. 성격 주인과의 신뢰관계가 형성되면 매우 헌신적인 모습을 보임. 여러분들은 어떤 종류의 애완견을 기르고 계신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